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이천십사 년 제이 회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실기 기출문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운명의 query입니다. Query. 예, query로 들어가서 문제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테이블을 이용하라고 했으니까요. 반드시 두 테이블을 연동을 시키려고 어떠한 예, 연동 제약 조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연동 제약 조건을 줄 때 일반적으로 예, 관계를 맺어주시면은 예, 참조무결성이랑요 해주는 게 일반적인데, 관계를 맺어주지 않고 query 내에서만 두 테이블을 연동시키는 관계보다는 약간 하위 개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게 뭐냐? 예, 조인이에요. 조인. 그러니까 조인이라는 것은 왜 하위 개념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냐면, 일단 관계에서는 참조무결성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참조무결성까지. 근데 조인에서는 참조무결성을 얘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두 번째, 조인을 하게 되면 이제 query 내에서만 유효하고, query에서만 유효하고요. 어, 물론 이제 그 조인을 한 query를 테이블이나 보고서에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Query에서만 유효하고 테이블에서는 이렇게 관계창을 맺고 참조무결성했을 때 앞에 플러스 단추가 일 테이블에 생기잖아요. 이렇게 그러한 효과가 없죠, 테이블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관계보다는 약간 하위 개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데이터를 관리하는 방법은 관계를 맺어주시고 참조무결성까지 해준 게, 그게 에프엠이죠. 에프엠. 참무까지 해주시는 게. 근데 이제 거기까지 안 할 거면은 이제 뭐예요? 조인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인을 하라고 했으니까 조인에 대해서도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조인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예, 관계상처럼 끌어가지고 여기 떨어뜨리면 되겠습니다. 근데 조인의 형태가 이제 두 가지가 있으니까 조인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예, 열고, 그리고 또 왜 이게 조인이 필요하냐면요. 예, 요 통행요금하고 지역정보라는 것은 관계 설정하는 말이 없었어요. 예, 통행 목록하고 지역정보, 통행, 아, 죄송합니다. 통행 목록하고 지역정보는 관계 설정이 없고, 있고, 아까 시험 문제에서 통행 요금하고 지역 정보는 관계 설정이 없어요. 예, 요거 관계 설정 아까 해줬었잖아요, 좀 전에. 예, 근데 요거하고는 관계 설정이 없으니까 당연히 join을 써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일단 만들기 가서 이천십은 query design이 여기 있고 이천칠은 이쪽에 있어요. query design 가서 예, 통행 요금하고 예, 그 다음에 지역 정보 이렇게 해서 닫기 하시고요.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query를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예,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봐볼게요. 영업소 주소하고 차종하고 요금 세 개의 필드가 보여지고 있네요. 예, 영업소 주소, 영업소인가요? 예, 차종하고 뭐였죠? 요금. 예, 이렇게 만약에 이제 query를 관계도 안 맺어주고 join도 안 한 상태에서 이제 원래 관계를 설정하면 join이 디폴트로 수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관계 설정하면 이제 내부 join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즉 join이나 관계를 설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이걸 돌리게 되면 예, 여기에 레코드가 여덟 개 있고 여기에 열 개 있다. 그러면 이 레코드가 열 개하고 빠짐없이 대응합니다. 그래서 팔 곱하기 십 해서 팔십 개의 레코드가 생겨요. 예, 그것을 우리가 이제 Cartesian 곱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Cartesian 곱이라는 것은 보시면은 예, 왼쪽에 있는 그 테이블에 A하고 B하고 C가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예, 일쪽이라고 가정을 하고 예, 여기를 다쪽이라고 하면 A, A, B, C, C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고 가정하면 원래 Cartesian 곱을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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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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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모두 일 대일 대응이 되기 때문에 삼 곱하기 오에서 열다섯 개의 레코드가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저희가 Cartesian 곱을 안 하고 join이나 관계를 맺었다. 내부 join이라고 이제 할게요. 내부 join은 양쪽에 뭐 D가 있거나 여기는 있을 수가 없죠. 참조무결성을 위배하니까. 이렇게 있다. 일 테이블에. 그러면 에, 내부 join을 하게 되면 양쪽 테이블에 동시에 존재하는 것만 취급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얘를 취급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내부 join이에요. 그죠? 예, 그리고 left 외부 join이라는 건 뭐냐? A, B, C, D가 있을 때 왼쪽에 있는 left, 이곳은 all, 다 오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대응되는 것만 온다. 그런 것을 이제 외부 join. 반대는 right 외부 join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돌리게 되면 답이 이제 몇 개가 나오냐? 얘는 열 개가 나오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세봐야 되겠지만, 음, 돌려보시면 몇 개 나오는가 한번 봐보세요. 예, 이천 개나, 이천 개 나오네. 그죠? 이천 개. 예, 장난 아니게 좀 많습니다. 데이터가. 그죠? 예, 이렇게 되면은 작살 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예, 디자인으로 가셔가지고, 예, 조인을 해주세요. 예, 출발지 코드하고 통행요금에 요거하고, 그죠? 예, 테이블의 지역 코드, 지역 정보의 지역 코드. 그래서 출발지 코드를 끌어서, 예, 지역 정보의 지역 코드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열 개밖에 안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백 개가 나왔죠? 예, 그 백 개가 나왔는데 열 개로 줄이는 방법은 이제, 예, 조건을 매개 변수 query를 만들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역이 용인만, 예, 걸러지게 하라, 이렇게 매개 변수 query를 만드는 겁니다. 예, 다시 디자인으로 들어가셔 가지고요. 어, 여기서 용인이라고 쓰면은 또 천만의 말씀이죠. 왜 용인이라고 쓰면 안 되냐? 예, 용인과 일치하는 것이 있나요? 용인이라는 주소가 일치하는 게 없어요. 그냥 용인시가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용인을 포함하는 그런 형태를 요구하는 거지, 예, 용인과 일치하는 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개 변수의 query에 만능 문자를 사용하라, 그 말이거든요. 예, 그리고 예, 결정을 여기다가 조건에다가 예, 매개 변수 query를 이제 써주시는 건데, 예, 원래는 일반적으로 는이나 아니면 숫자를 쓸 때는 연산자를 쓰고 문구를 써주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죠? 이렇게 같지 않다 하면은 입력한 거하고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일반적인데, 같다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요. 자, 이렇게 쓰는 문구가 전체 일치고요. 일부 일치는 예, 쓰는 방법을 좀 알아두시라고 했을 겁니다. like를 쓰시고 한 칸 띈 다음에 큰 따옴표에 만능 문자를 ampersand로 연결시키는 센스가 있어야 된다. 띄어쓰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만능 문자인데 그 문구가 어디에 있니? 요 문구가 있잖아요. 주소의 일부를 입력하라고 돼 있으니까 일부 비교예요. 그죠? 그러니까 주소 일부 입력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다가 실행을 시키면은 얘가 입력하라고 대화 상자에다가 이렇게 표시하는 query를 우리가 이제 매개 변수 query다 그렇게 얘기하죠. 파라미터 query라고 한 사람도 있고요. 예, 이렇게 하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중요하죠. 그죠? 예, 두 번째는 매개 변수 query를 만드는 방법은 해당 필드에 대괄호를 열고 연산자를 써주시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만능 문자를 결합할 때는 이런 식으로 ampersand를 좌우에다가 해주셔야 된다. 그리고 like라는 연산자가 와야겠죠. 그죠? 이렇게 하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용인을 쓰게 되면 이제 비로소 열 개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이제 정답 처리가 되는데, 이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예, 아까 이천 개가 나온 것은 아마 여기가 사십 개가 있다고 가정하면 여기가 오십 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천 개가 되는데, 예, query 할 때 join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join에는 이제 내부 join하고요, 외부 join이 있어요. 외부 join은 이제 left 외부 join하고 right 외부 join이 있는데요. 예, 내부 join이라는 것은 뭐냐면 양쪽에 이렇게 A하고 B하고 C하고 D가 있어요. 여기는 A, A, B, B, C, C, 여기는 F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물론 이제 참조 결성을 하게 되면 F는 올 수가 없는데, 여하튼 그렇게 있다고 가정하고 join만 할 거니까요. 에, 여기에서 만약에 내부 join을 했다. 이렇게 내부 join인데 내부 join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에, 여기에 있는 D는 취급 안 해요. 예, 왜? 여기 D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F 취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양쪽에 똑같이 있는 것들만 취급하겠어요 하게 되는 게 이게 바로 예, 내부 join이다 이 말이에요. 외부 join은 뭐냐? 양쪽에 있는 것을 추가적으로 취급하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left 외부 join 한다 그러면 예, A하고 B하고 C하고 D까지 오는 거예요. 이 left는 왼쪽이 all 다 오는 거고요. 오른쪽은 예, 일치하는 것만 오니까 A, B, C만 오게 되는 거죠. 예, 반대로 이제 right 외부 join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A하고 B하고 C하고 F가 오는데, 원래는 이제 F는 오면 안 되죠. 일 대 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 예, 일에 없는 게 원래 참조부 결성하게 되면 다 쪽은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면 right 외부 join 하게 되면 이쪽은 다 오고요. 예, 오른쪽이 all이 오고 여기서는 A하고 B하고 C, D는 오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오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외부 join이다, 내부 join이다, left, right 이렇게 쓰는 거죠. 예, 저희가 이제 관계창에서 보통 일반적으로 관계를 맺어주지 않습니까? 예, 관계를 설정을 하고 참조무 결성도 설정을 하는데, 관계창을 맺어주면 이제 내부 join이 일반적으로 디폴트로 적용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찍고 join선을 더블 클릭하거나 오른쪽 버튼 누르고 가면은 예, join 속성이 이렇게 나와요. 그때 이 일 번이 이게 내부 join이에요. 일치하는 것만 표시한다. 이게 inner join이라고 하죠. 내부 join이고, 예, 그 다음에 통행요금에서는 모두 all이 오고 모든 레코드를 포함하고 여기는 일치하는 것만 가겠다. 그러면 이게 left 외부 join이죠. 예, 그러면 얘를 하게 되면 이제 화살표가 이렇게 생깁니다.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하면 빵점이죠. 그죠? 반대로 에, 여기 보면 지역 정보가 오른쪽에 있는데 얘는 다 오고 all 오고 얘는 일치하는 것만 오겠다. 그러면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게 right 외부 join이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는 지역 코드가 일치하는 거하고 여기 출발지 코드가 일치하는 것만 다루겠다. 그러니까 이제 내부 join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디폴트가 내부 join이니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제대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자, 설명이 좀 길어졌네요. 예, 요것은 제가 볼 때는 나올 만한 가치, 공부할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artesian 곱이까지 같이, Cartesian 곱도 필기 실기, 필기에 나오니까 요것까지 같이 정리를 하셔서 join이나 관계를 설정하지 않으면 all record 곱하기 all record가 된다는 거, 그렇게 곱해지는 것을 Cartesian 곱이다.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대일 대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예. 이해가 가시죠? 그죠? 예, 수고하셨습니다.